오직 예수님, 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그리스도 예수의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여러분 가정에 넘칠지어다. 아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 예수님만 전합니다. 아멘. 오늘 주일 오전 말씀의 제목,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합니다. 데살로니가 이제 말씀인데, 데살로니가 말씀은 바울을 통하여서 주신 신약 27권 가운데 13권, 이 13권 가운데서도 두 번째 말씀입니다. 먼저는 이제 갈라디아 교회에 주셨던 말씀이 있고, 갈라디아 교회에 대해서는 주로 이제 책망하는 말씀을 많이 주셨어요. 이러면 안 돼, 이렇게 해야 돼, 이러면서 책망의 말씀이 좀 많았어요. 근데 이제 데살로니가 교회에 대해서는 거의 칭찬의 말이에요. 너희들 그 환난 가운데, 그 고난 가운데, 그 가난함 가운데서도 말씀을 잘 듣고 말씀대로 지켜 행하려고 이렇게 애를 쓰니 너희들 정말 귀하다. 그리고 바울, 실라, 디모데 이렇게 말씀을 전하는데 이거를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생각하며 받고 너무 귀하다. 이게 칭찬을 많이 했어요. 자, 그게 이제 데살로니가 전서 1, 2, 3장이고요. 그리고 이제 4장, 5장에서는 권면의 말씀을 이제 하십니다. 권면이라는 것은 가벼운 책망이 담겨 있는 위로와 격려의 말이에요. 그러니까 위로, 격려, 약간 칭찬 비슷한 것 같으면서도 약간 이렇게 좀 이렇게 부족한데 이런 것을 해야지 돼라는 그 가벼운 책망이 들어있는 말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오늘 말씀의 제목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이제 이것인데, 야, 지금 너희들 이렇게 말씀을 잘 받고 말씀대로 살기 위해 열심히 애쓰는 거 너무 귀해. 그런데 조금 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겠느냐는 것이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그 첫 번째는 거룩함으로 살아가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룩함으로. 예. 3절 그리고 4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4절 말씀.
각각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의 아내 대할 줄을 알고.
아멘. 여기 이제 거룩함 하면서 거룩하지 않은 것은 뭐냐? 음란함. 예. 아내를 대할 때에 귀히 여기고, 이런 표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육신적으로 거룩하고 거룩하지 않은 것을 이러한 아내, 남녀 문제에 있어서의 몸, 육체적인 그런 것을 설명하고 있지만은 이것은 육체적인 것만이 아니라 영적인, 정신적인 모든 것을 다 포함하고 있는 거룩함이라는 것이죠. 거룩함으로 몸, 영혼, 정신적인 모든 것에서 깨끗하게 성결하게 살아가야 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원어의, 성경 원어에 이제 하기오스인데 구약에서는 카도스 이렇게 나옵니다. 카도스, 하기오스. 자, 이것은 거룩해져가는 과정, 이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씀만 볼 때에는 거룩함으로 이렇게 살아라 라는 말씀을 볼 때는 이미 거룩해져야 되는, 그러니까 이미 과거에 나는 완전히 거룩해졌어. 그래서 이 거룩해짐을 가지고 내가 살아야 되는 거야, 이런 느낌이 약간 있거든요. 자, 그런데 이 원래 의미를 다 볼 때 거룩해졌다라는 과거도 포함된, 현재 거룩해져가는 과정도 포함된, 그리고 앞으로 계속해서 거룩해져서 거룩함의 온전한 모습까지 이루어져야 될 미래 모습. 그러니까 과거, 현재, 미래의 거룩함, 성결함, 깨끗함, 불의, 더러운 것은 그 모양이라도 버리는, 과거에도 현재에도 미래에도, 그래서 늘 깨끗함을 유지하는 여러분의 마음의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영적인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육적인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영혼, 육에 계속해서 과거에도 현재에도 미래에도 계속해서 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해 또 우리 교회 여러분을 향하여서, 과거에는 우리가 무엇으로 어떻게 거룩해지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회심, 중생, 구원을 얻은 거예요. 그 구원을 얻은 것으로 이제 거룩함이 시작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현재형 거룩해져가는 과정인 거예요. 이걸 뭐라고 해요? 성화, sanctification, sanctifié, sanctification 이렇게 말하는 성화이죠. 점점 이 과정 가운데 구원이 자라난다, 성숙해져간다. 그래서 성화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언제까지? 어디까지? 우리 주님 부르실 때까지. 주님, 우리가 살아서 주님 만난다는 건 주님이 재림하시는 것이거든요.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가 계속해서 그 시간까지 거룩해져 가는 거예요. 나 전에 거룩했었어. 그러니까 조금 요즘에는 조금 좀 덜 거룩한 것도 좀 만져보다가 내가 다시 거룩해져야지. 이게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닌 거예요.
그러지 말라는 것이죠. 계속해서 혈과 육에 대한 싸움을 하는 거예요. 원수 마귀 사단을 향한 지속적인 죄를 향한 싸움 가운데 계속해서 우리는 거룩해져 가야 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목표는 언제, 시간을 말했어요. 계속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그 목표는 언제까지? 영화롭게, glorification, 영화롭게 온전한 거룩을 향하여서 계속해서 우리는 자라가야 되는 것이죠. 온전한 거룩을 향하여서. 우리 완전해지진 않습니다. 온전해지진 않습니다. 그러나 온전 완전의 목표를 가지고 주님 계속해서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영혼을, 우리의 육체도 더러운 거 만지지 않고 보지 않고 가지 않고 손, 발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않고 교만한 자리에 서지 않고 걷지 않고 한다는 것입니다. 날마다 더욱더 성화, 거룩, 영화롭게 되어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어떤 삶이냐. 너희들 정말 잘하고 있어. 귀하고. 그런데 이 부분에서 조금 더 잘 알고 깨달으면 좋겠다. 거룩해져라. 지금도 열심히 하지만은 이제 영화롭게 되기까지 이런 목표를 가지고 영혼 육에 거룩해져 가고, 두 번째로는 일하기를 힘쓰라 말해요. 일하기를 힘쓰라. 자, 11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또 너희에게 명한 것 같이 조용히 자기 일을 하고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 아멘.
아멘. 힘쓰라. 뭐 성령의 힘쓰라 이런 표현들이 여러 곳에 나와요. 전혀 기도하기에 힘쓰라. 너희들 모이기에 힘쓰라. 힘쓰라, 힘쓰라 이런 게 많이 나오는데 오늘 말씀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는 거룩해져 가야 되겠고, 그리고 일하기에 힘쓰라. 일하기에. 여기서 일하기에 힘쓰라 그러면 보통 어떤 것을 연상을 해서 일해라, 뭐 일하기에 힘쓰라. 예, 농부들은 논밭에서 지금 봄이라서 막 씨 뿌리고, 예, 저도 요즘에 즐겁게 즐겁게 여기 화단에서 씨도 뿌리고 모종도 해가지고, 아이 오늘도 안 가져왔네. 그 대추야자 모종을 또 이렇게 했어요. 싹이 하얗게 쫙 나왔어요. 한 40, 50개를 이번에는 했거든요. 40, 50개. 여러분 드시고 남은 거 씨 주세요. 씨 받아다가 <laughs> 그래서 그 물로 이렇게 해가지고 했더니 하얗게 쫙 나왔어요. 그래서 진짜 이렇게 큰 거랑 중간 거 있고 요번에 씨 난 거 한 달 정도 지나면 이렇게 또 나올 텐데, 이번에 정말 새벽 예배 나오시는 분들 다 드리겠습니다. 다 드릴 정도의 숫자가 될 것 같아요. 또 그래서 수요 예배 나오신 분들까지, 주일 예배 나오신 모든 성도들에겐 좀 부족한데 준비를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봄에 농부들은 씨 뿌리는 일, 논밭에서 일, 또 공장에서 일하신 분 공장에서 일하는 일, 사무실에서 일하신 분 사무실의 일, 이런 걸 생각하기 쉬워요. 이 일까지 포함을 한 지금 말씀하고 있는 일, 어떤 일을 말하는가? 직업적인 그러한 일뿐만 아니라 지금 일하기에 힘써라 라는 것은 공부하는 학생이 있잖아요. 학생은 일이 뭐예요? 공부가 또 일인 거예요. 공부하기에 힘써라 이거예요. 지금 이제 대학교 들어간 우리 자매랑 잠깐 이야기 나누는데 고등학교 때 너무 다르다는 거예요. 우리 대학생 이번에 들어간 우리 청년들 조금 있는데 고등학교 때랑은 너무 대학교는 완전히 다른 세상. 이제 대학을 한번 졸업해 보세요. 취업하면은 또 다른 세상이 펼쳐집니다. 세상은 그렇게 크고 넓어요. 우리 자녀들 크고 넓은 세상 펼쳐질 텐데 펼쳐질 때마다 겁먹고 두렵고 주눅들고 이게 아니라 크고 넓은 세상을 바라보면서 담대함으로 열심히 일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공부 열심히 해라. 일 열심히 해라. 오케이. 공부, 일, 직업적인 일 이것만이 아니라 자, 여기에 일하기에 힘쓰라 라는 이 부분은 교회에서의 맡겨진 직임, 그래서 봉사하는 이런 영적인 일에도 또한 힘쓰라라는 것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영적인 여러 가지 일에 봉사하고 섬기고 전도하고 뭐 여러 가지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들, 가르치기의 은사, 믿음의 은사, 여러 은사들이 있어요. 아주 간단한 것이지만은 이 주보 이렇게 안내하는 이런 봉사, 여러 애찬의 봉사, 뭐 여기 악기 하면서 찬양의 봉사, 목소리로 봉사, 여러 가지 봉사. 교회에서 영적인 일에 이 은사를 가지고서는 열심히 주의 일에 힘쓰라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직업적인 일, 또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주님을 섬기는 일, 자, 이것은 또한 어디에 부르심을 받아? 예수 그리스도의 부르심을 받아서 일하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구원받은, 부르심을 받은, 중생 회심 가운데 부르심을 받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열심히 일을 하라라는 이 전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종교개혁자 존 캘빈 일의 삼중 소명이라고 말하고 있죠. 부르심을 받아서 구원의 은혜 가운데 구원의 일에 열심히 힘쓰라. 그 구원의 일이라는 것은 무엇인가? 교회 안에서 열심히 믿음의 공동체를 여러 가지 모양으로 은사를 바탕으로 주님을 섬기는 일, 직장에서, 학업의 현장에서, 생활의 현장에서 열심히 일하는 손발을 갖고 일하는 그 일, 이것에 힘쓰라. 이것이 무엇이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시잖아요. 그럼 하나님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죠. 하나님 사랑한다면서 하나님 근심시켜. 그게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아니잖아요. 부부가 서로 사랑해요? 남편이 좋아하는 거 해야 되잖아요. 아내를 사랑합니까? 아내가 좋아하는 거 해야죠. 자녀를 사랑하세요? 자녀가 좋아하는 거 해주셔야죠. 부모님을 사랑합니까? 부모님 원하시는 거 해주셔야죠. 이게 사랑의 관계이죠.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걸 하는 거예요. 뭐라고요? 거룩해져 가고. 뭐라고요? 열심히 일하는 거예요. 주어진 시간, 주어진 물질, 재능, 여러 가지 지혜, 지식 모든 것 다 하여서 어차피 하나님께서 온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세 번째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주께서 강림하심을 소망하는 거예요. 주님의 재림, 다시 오실 주님을 간절히 고대하는 그러한 삶을 말합니다. 자, 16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16절하고 18절을 읽겠습니다. 16, 17, 18 <laughs> 세 구절 다 읽겠습니다. 16, 17, 18 시작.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있으리라. 그러므로 이러한 말로 서로 위로하라.
그러므로 이러한 말로 서로 위로하라. 아멘.
아멘. 주님이 강림하실 때 어떤 일이 있느냐? 세 가지 소리가 나요. 자, 첫 번째 무슨 소리라 그랬어요? 호령 소리가 난다고 그래요. 호령. 성경에 많은 그 용어가 이 예수님 당시에 군사 용어에서 많이 나왔는데 호령 소리. 군대에서 이 선임이, 지휘관이 이 군인들에게 호령을 붙입니다. 예. 차렷! 뭐 열중 샷! 차렷! 열중 샷! 이렇게 하고, 전쟁이 나면은 돌격 앞으로! 그러면 고지를 향해서 막 돌격 앞으로 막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리니 나를 따르라. <laughs> 그러면 나를 따르라. 뭐, 자, 호령 소리가 어떤 내용인지는 정확히 모릅니다. 예수님 강림하신다, 뭐 이런 호령 소리일지 아니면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 이런 호령 소리일지는 정확히 모르지만은 호령 소리가 난다는 거. 호령 소리. 예. 그리고 무슨 소리? 천사장의 소리. 천사장. 예. 천사장이 7 천사장이 있습니다. 우리가 많이 들어봤을 가브리엘 천사. 어떤 일을 했어요? 대표적으로 예수님 오실 것을 알려주셨어요. 예, 이런 가브리엘 천사, 기쁨의 소식을 전하는 천사. 또 미가엘 천사, 미가엘, 예, 미가엘.
전쟁의 천사 이렇게 부르는데요. 이런 아말렉 군과의 전쟁이 있을 때, 이렇게 전쟁이 있을 때 전쟁의 천사 미가엘, 그 외에도 라파엘, 우리엘, 라구엘, 사리엘, 레미엘 이러한 여러 천사들이 있습니다. 이 천사장의 소리가 있다는 거예요. 호령 소리, 천사장 소리, 그리고 또 하나님의 나팔 소리 천지 진동할 때에 우리 주님께서 다시 오시네. 나팔 소리 들릴 때 이 나팔 소리가 있다는 거예요. 뻔뻔뻔뻔뻔 이렇게 나지는 않겠지만 비슷하게 이 나팔 소리가 있다는 거예요. 나팔 소리가 전 세계 호령 소리가 있고 천사장 소리가 있고, 이럴 때 주님께서 임하시는데 이 강림하시는, 재림하시는, 다시 오시는 주님을 간절히 소망 삼으라. 그리고 이러한 주님의 재림의 소식을 간절히 소망 삼고 어떻게 하라? 서로 알리고 위로하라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주님의 재림이, 다시 오실 주님 정말 가까이 있는 것 여러분 다 아시지 않습니까? 그 시대마다 주님 다시 오신다, 세상에 종말이다, 이런 말들이 많이 있었어요. 1000년 전에도 있었겠죠. 500년 전에도 있었죠. 100년 전에도 있었죠. 그러나 주님 다시 오실 그날은 점점 점점 가까이 오고 있어요. 여러 가지 현상을 볼 때도 마태복음 24장 계시록 전체에서 말씀하고 있는 그 예언의 말씀을 볼 때 그 징조의 모든 모습도 너무나 가까이 있는 거예요. 전쟁의 모습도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보지만은 점점 점점 확전되고 있어요. 핵단추 누른다 만다 누른다 만다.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전쟁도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그 조그만 가자지구 어떻게 이렇게 하는 줄 알았는데 좀 커지는 것 같네. 점점 커지고 있어요. 여러분 뉴스를 보셨겠지만 오늘 이란에서는 미사일하고 뭐죠? 이게 조그만 드론하고 미사일 수십 기를 이스라엘로 쐈다는 거예요. 어저께만 해도 이게 쏜다 만다 쏜다 만다, 뭐 미국에서는 그러면 가만 안 둬 막 이렇게 겁을 막 줬거든요. 아, 무서워하지 않아요. 그냥 막 단추 막 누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쑥 날아가서 막 터져요. 이스라엘 또 가만히 있겠어요? 미국이 또 가만두지 않게 또 이래요. 전 아랍이 이제 전쟁터가 된다 말하고 있어요. 3차 세계대전 전조 증상입니다. 북한에서는 러시아에다 150만 발 포탄을 팔았어. 그러니까 중국에서 러시아랑 북한이 잘 지내네? 우리도 좀 잘 지내자. 권력 3위, 4위 북한 가서 악수하고 우리나라도 방문해달라고. 아니면 시진핑 갈까요?
점차 세계가 이러한 전쟁, 전염병 우리가 겪었지만 코로나19 이런 전염병, 전 세계적인 이러한 모습들, 사회적인 그냥 대결 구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여당도 아니고 야당도 아니고 뭐다? 천당이다. 여러분, 이런 인식을 가지고 살아야 되지만은 이 세상은 그렇지 않아요. 너무 극한 대립이에요. 너 아니면 너 죽이지 않으면은 나는 살 수 없어, 뭐 이런 식으로 어떻게 그렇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점점 세상이 각박해지고 사랑이 식어지고 가족 안에서도 부부가, 부모 자녀가 이러한 마지막 때가 점점 가까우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냥 이웃만, 이 세상 우리나라만 이 정도가 아니에요. 이 세상 전체를 바라볼 때에 주님 다시 오실 때 가까운 우리 알아야 되는 거예요. 알고 있지만 깨닫고 깨달았다면 정말 말씀을 실천하면서 지켜 행하면서 이 세상 바라보면서 주님께서 말씀하신 이 명령을 지켜나가야 되는 것이죠. 열심히 일해야 되는 것이죠. 세상에 열심히 일하면서도 복음을 전하고 일하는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주님의 영적인 이 일을 위해서 수고하는 것이죠. 손과 발이, 내 입술이 가는 데까지 가고 멈추는 데 멈추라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서 거룩하게 정결하게 깨끗하게 내 심장이 주를 위해서만 벌컥벌컥 뛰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을 향해서가 아니라 죄를 향해서가 아니라 그냥 한번 만져볼까 이게 아니라 보지도 말고 모양 건들지도 않고 죄악에 대해서 주님을 향하여서만 여러분의 심장이 영화롭게 깨끗하게 거룩하게 뛰며 주님의 일을 열심히 잘 감당하며 주님 다시 오실 일 정말 가까운 이때에 정말 정신을 차리고 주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